몸 엄청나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제 먹어서 몸이 더 올라왔어요. 누구나스 안녕하세요, 운지기입니다. 아, 지금 라이브 도중에 어, 갑자기 급 컨텐츠 벤치 one 알엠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사실 저는 약간 어, 자극 위주로 운동하는 편이고 무게를 별로 들진 않아요. 스트렝스를 별로 하진 않고, 또 제가 이제 팔십오 킬로그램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지금 칠십이 킬로그램 정도, 칠십일 킬로그램 정도 유지하고 있는데, 체중이 아무래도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정도 바-, 감량이 되다 보니까 스트렝스가 정말 많이 줄어들고 또 이제 좀 부담감이 있어요. 무게에 좀 중량에 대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거의 중량은 거의 안 하다시피 했는데, 오늘 한번 그래 그럼 운지기가 칠십 킬로그램 됐는데 과연 벤치 몇 가지 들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팔십오 킬로그램 때 제 비공식 최고 기록은 백삼십 킬로그램까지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공식적인 기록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들어봤고요. 그때는 팔십오 킬로그램 시절, 지금 칠십 킬로그램 시절 과연 벤치프레스 몇 가지 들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팔십 킬로그램까지는 했고요. 워밍업 좀 하다가, 원래 솔직히 컨텐츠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운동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하셔갖고 급 컨텐츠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또 제가 해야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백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 뜸들이지 않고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백 킬로그램. 음, 저, 저 깔리면 안 되는데. 깔리면 아픈데. 백! 도전! 유지어터의 원 알엠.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유지어터 운지기의 벤치 원 알엠은? 와, 나 진짜 여러분, 저 진짜 원 알엠 측정을, 원 알엠 측정을 거의 한 진짜 한 칠 개월만? 한 그때 한 대회 준비하다가 한번 하긴 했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겠습니다. 하나, 백! 오케이! 백은 돼, 백은 돼. 그럼 백은 돼요. 백십! 백이십 예상한다고요? 아, 백이십 지난번에 한번 깔렸는데, 예전에 한번 그 대회 준비 기간에 원 알엠 측정 한번 했다가 어, 백이십 킬로그램에서 깔렸었어요. 백십 킬로그램인가 그때? 아무튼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 무섭다. 이거 깔리면 배 아픈데 이거. 아, 탈출법은 있는데 배는 아픕니다, 여러분들. 가자! 오케이! 끝!
와! 죽는 줄 알았다. 와, 이거 갑자기 체감이 이렇게 달라지지? 와! 와, 방금 깔려했어. 백신 무거워, 백신 무거워. 와, 백신 무겁네. 아, 좀 쉬었다라고요? 아, 백이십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여러분 한번 믿어보세요. 백이십 가자. 한번 가자. 그래, 여러분들 백이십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깔렸을 때 탈출법도 한번 같이 뭐 공유해볼 겸 한번 진짜 깔린다는 생각으로 백이십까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백이십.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깔릴 수가 있기 때문에 티 좀 입고 할게요. 이게 깔리면은 이거 배를 쭈루쭉 밀, 밀어야 되기 때문에 이 마찰이 생겨서 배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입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호장비, 나름 보호장비입니다. 고정장치 빼라고요? 아, 저는 마구리 안, 안 뺍니다. 여기서 어차피 마구리 없이 옆에 밑으로 흘러내려보면 이게 아파트이기 때문에 난리 나기 때문에 차라리 마구리 끼고 밑에서 둘려서 빼는 게 나아요. 아, 여러분들 저 운동 칠 년 차입니다. 칠 년 동안 수많은 벤치에 깔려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벤치란 벤치, 진짜 어? 헬스장에 있는 벤치란 벤치는 다 깔려봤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정도면 완벽해, 완벽해. 할 수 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힘을 주세요. 백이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현재 체중 칠십 킬로그램, 백이십 킬로그램 과연 들 수 있을까? 아, 좀 긴장되네 이거 좀. 갑시다. 자, 못 먹어도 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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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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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누구나 들 수 있다. 누구나 백이십 킬로그램 들 수 있다. 들 수 있다. 오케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누구나 할 수 없다. 백이십 킬로그램 무겁네요, 여러분들.